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11월 13일에 나페이 픽업과 겹쳐서 만나게 될 새로운 그레이브본 신규 SR 캐릭터 윙에 대한 스킬을 PV 영상을 보고 정말 쓸만한 캐릭터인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식 채널에 이렇게 새로운 윙에 대한 정보가 나왔는데, 일단은 윙이 그레이브본의 레인저로 나왔어요. 레인저로 나왔는데 여기서는 이제 같은 진영의 고참이라고 할 수 있는 실비나가 버티고 있는데, 아직 실비나도 이제 제대로 쓰이지가 않고 있어서 윙이 이제 실비나를 제끼고 잘 쓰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법 캐릭터로 나오게 됐고요. 스토리상에서는 원래 와일더스 캐릭터였는데 이렇게 그레이브본으로 전향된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런지 윙의 모델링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날개를 좀 펼치고 와일더스 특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윙의 추천 사용처를 보시게 되면 윙 같은 경우에는 꿈의 세계와 챔피언 아레나라고 써있긴 하지만 사실 꿈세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엔 좀 쓰기가 힘들죠. 이제 같은 SR이고 레인저 캐릭이면서 이 두 가지 컨텐츠에서 그나마 쓰이는 캐릭터를 찾아보면 이 중에서 가장 출세한 캐릭터가 신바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신바트 같은 경우에는 아군을 도와주는 능력도 있지만 쌍둥이가 나옴으로 인해서 자체 딜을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릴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 스펙보다는 주변 캐릭터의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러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윙 같은 경우에도 스킬 구조를 보시게 되면 사실 지금 당장 쓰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시대를 좀 앞서가는 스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궁극기를 보시게 되면 궁극기 같은 경우 이제 지속 피해를 주는 깃털을 날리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깃털을 날려서 적편에게 명중을 시키고요. 명중된 적은 기본 데미지와 함께 현재 잃은 HP 비율에 일정 추가 데미지를 계속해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지속 피해 데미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있는 이제 지속 피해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supporting 해줄 만한 캐릭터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시간이 좀 더 흐르고 메타가 바뀌게 되면 그때는 여기 있는 지속 피해가 이제 뜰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태로는 이 지속 피해를 좀 늘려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수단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수가 굉장히 높게 나오지 않는 이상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특별히 뭐 돌진기가 있다든지 아니면 궁극기를 날리고 바로 이렇게 적편 뒤쪽으로 날아간다든지 그런 것들은 없고요. 그냥 깃털 날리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뚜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궁극기로도 지속 피해를 줄 수가 있고요. 일반 스킬로도 지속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 일반 스킬을 이제 보시게 되면 윙이 적편에게 발톱을 꽂아서 일정 데미지를 주고요. 적군에게 상처를 입혀서 몇 초 동안 지속적인 피해를 준다는 그러한 메커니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궁극기랑 일반 스킬이 서로 간의 지속 피해로 인해서 직접 타격을 하지 않더라도 추가적인 피해를 줄 수 있는 전체적인 데미지 스킬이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스킬 2번을 보시게 되면 일반 스킬 2번 같은 경우엔 처음에 전투 시작 시에 윙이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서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일반 스킬 2번을 중간에 사용을 하게 되더라도 맵 자체에서 완전히 타겟팅이 안 되기 때문에 무적기로도 좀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군중 제어를 피한다든지 중간에 위험한 상황을 이러한 스킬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한 번씩 벗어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날아가서 적편에게 저주를 걸게 되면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을 동시에 깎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지속 피해를 받게 되면 저주 수치가 기록이 되게 되는데, 일단 여기서 입히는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 감소, 이 수치가 이제 얼마나 되는지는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만약에 윙이 꿈세계에서 이걸로 활약을 하려면 최소한 7, 80%는 달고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윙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전문적인 서포터가 아니라 딜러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서 딜러로 쓰게 되더라도 요즘에 이제 조화 같은 경우에도 30% 정도는 물리방어력 깎기를 가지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수치도 이제 얼마나 가지고 나올 수 있을지 개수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예전에 비해서 파워 인플레가 좀 올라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새로운 신규 캐릭터들이 나오게 되면서 조금씩 이제 개수들이 올라갔기 때문에 애매하게 뭐 20% 요 정도로 갖고 나오게 되면 거의 없는 스킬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보스전에서 사용되려면 딜이 높다든지 아니면 이러한 debuffer 수치가 상당히 높게 가지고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스킬 2번도 이제 지속 데미지를 받게 되면 저주 수치로 기록하는 지속 데미지와 관련이 있는데, 이렇게 쌓인 저주 같은 경우에는 목표의 최대 HP 비율이 일정 수준으로 낮아지거나 윙의 초기 공격력의 일정 비율에 도달을 하게 되면 저주가 폭발해서 적편에게 피해를 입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주가 이제 특별히 어떤 디버프를 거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딜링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 피해도 입히고 저주로 인해서 또 한 번 피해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거의 도트 데미지에 가까울 정도로 다단히트를 보여주는 그러한 스킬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킬 세 가지 모두 다 지속 피해와 연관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전용 무기 강화를 보시게 되면 전용 무기 강화 같은 경우에 이제 보스전에서 좀 사용을 하기가 힘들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아까 스킬 2번에 있었던 저주가 발동을 할 때마다 윙은 일정 수준의 에너지를 회복을 할 수가 있고요. 영구적으로 자신이 입히는 데미지를 어느 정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건 얼마나 끌어올릴지는 나오진 않았는데 어쨌든 저주를 통해서 에너지를 회복하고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스킬까지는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전용 무기 강화 효과로는 처음에 궁극기로 맞췄던 그 깃털, 이 커다란 깃털을 적편이 보유를 하고 있다면 적군이 처치를 당하게 됐을 때 그 깃털을 다시 회수를 해서 남은 시간 1초마다, 깃털의 지속시간 1초마다 일정량의 에너지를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편을 처치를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에너지를 회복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일단 이 스킬 자체는 보스전에서 좀 사용을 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어차피 보스 자체가 한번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두 번째 효과는 PVP에 좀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전용 무기를 강화를 하게 되면 침식의 저주로 발동된 일부 데미지를 고정 데미지로 변환을 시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적편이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저주를 가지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윙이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더라도 일정 비율로 HP가 내려가게 되면 저주로 인해 폭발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이렇게 일어나는 폭발의 데미지를 조금 더 늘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정 데미지도 가지고 있고 HP에 비례한 피해도 가지고 있고 이제 레인저기 때문에 자체 딜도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제 PV 영상에서는 챔피언 플러스 효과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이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서 정식 출시가 됐을 때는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알 수가 없긴 하지만 이제 스킬 구조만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꿈세계에서 쓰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이제 꿈세계에서 워낙에 강력한 캐릭터들이 많이 있고 지금 상태로 이러한 지속 피해를 같이 늘려줄 수 있을 만한, 그리고 이러한 지속 피해와 같이 시너지를 일으킬 만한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좀 부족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결정적으로 이제 추천 조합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영정사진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개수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완전히 평가가 달라질 수 있긴 해요. 개수가 엄청나게 잘 붙어버리면 이제 보스전에서도 이렇게 일루전 프로스트 같은 곳에서도 한 번씩 사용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어서 스킬 자체는 그렇게까지 좋은 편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출시를 하게 됐을 때 스킬의 세팅값이 보스전에 들어가는 영향력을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페이 다음에 나오게 되는 그레이브본의 신규 SR 영웅 캐릭터 윙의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윙이나 이런 캐릭터들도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을 하지만 스토리를 보신 분들은 이제 갈라라는 캐릭터를 기억을 하고 계실 겁니다. 혹시나 이제 갈라라는 캐릭터가 서포터라든지 이런 것들로 나오게 됐을 때 이게 스토리상에서 영향력을 준 게 커서 이러한 캐릭터들이 나오게 됐을 때 다이아를 좀 다 털어먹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앞으로 콜라보도 준비를 해야 되고 일단은 나페이를 안 뽑으신 분들은 앞으로 나오는 윙까지 바라보고 이렇게 나페이의 뽑기를 결정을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SR 캐릭터 윙 같은 경우에도 해외 서버에 먼저 나오게 된다면 빠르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 추가적인 내용이 있다면 또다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